계획관리입니다. 전체 낙찰가는 1억 제한드립니다. 건축 가능합니다. 도로에 붙어있는 이겁니다. 이 평평한 땅, 전기 바로 앞에 붙어 있고요. 네, 요겁니다. 비닐하우스 앞에까지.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전봇대 앞에
바람이 너무 살인적으로 불어서 드론을 띄우지 못했습니다.
요거 두 개 포함해가지고 비닐하우스, 그리고
이런 날 드론 띄우면 몇백만 원짜리 드론 그냥 날아가요.
그 다음에 전봇대 앞에
이 앞에 부분 땅 전체입니다.
비닐하우스,
비닐하우스 앞에서부터 도로 아래, 예, 이거 전부입니다.
그 다음에 전봇대 앞에
저 앞에 전봇대까지 전체 계획관리입니다. 이 전봇대 앞에까지 이거 다예요. 낙찰가는 1억 제한드립니다. 낙찰가 1억 제한드리는 근거는 땅과 함께 새희망을 경매 지표 그리고 전국 9만여 건 낙찰 통계를 바탕으로 이 땅 낙찰가 1억 제한드리는 겁니다. 상세 정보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네, 선택권 드리는 채널 아닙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비 입금하신 회원님들 예산용도 지역 평수에 맞는 물건 찾고 영상 만들어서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입니다. 5천 예산 가지고 감정가 2억 낙찰 가능합니다. 1억 예산 가지고 감정가 8억 낙찰 가능해요. 2억 예산 가지고 감정가 15억대 낙찰 가능합니다. 그렇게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 10억, 수십억 싸게 낙찰받게 도움드립니다. 시가는 2배, 3배 더 돈 벌게 해드려요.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은 금지니까 문자도 하지 마시고 전화도 하지 마십시오. 도움 필요하시면 값지불하고 도움받으시는 겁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질문하시는 방법, 다짜고짜 가입비 얼마냐 물어보지 마십시오. 성함 밝히시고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또는 지역, 양평, 가평, 여주 뭐 이런 식으로, 또는 내가 사는 지역 어딘데 반경 1시간, 1시간 반, 2시간 전국 다 찾아달라, 다 가능해요. 무슨 용도로 몇 평 이상 땅 찾고 있다. 문자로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질문하십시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